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복의 근원이라는 것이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 자체가 복의 근원이라는 게 아닙니다. 이거를 착각하면 안 돼요. 신앙생활에서. 그래서 오늘 어떻게 아브라함이라는 분이 복의 근원이 됐나, 이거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겁니다. 그 19절 말씀은 아주 유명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택한 이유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왜냐하면 믿음의 조상으로 택한 이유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었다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믿는 우리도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러한 택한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는 이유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는 3000년이 지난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조상으로 택한 이유가 19절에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하시는 거다. 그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도라는 것은 말씀이죠. 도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나 또 오늘날 우리에게나 말씀을 지키라는 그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게 지구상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이죠. 의와 공도를 행해야 된다. 그래서 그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택하셔서 그 이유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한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이루려 하는 게 뭐냐? 바로 그 조금 앞에 창세기 12장에 있죠. 창세기 12장 1절 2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래서 이제 복의 근원을 주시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려고, 그게 오늘 본문 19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이죠. 그게 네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한다. 그래서 과연 그럼 이제 복의 근원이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그렇다고 혈통이냐, 민족이냐, 나라냐, 복의 근원이 뭐냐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라는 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면 다 알지만 그 복의 근원의 실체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깊은 생각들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살펴보는 거죠. 이것을 알려면요, 갈라디아서 3장 말씀을 봐야 됩니다. 5절에 보시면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아까 아브라함에게 여호와의 도를 지켜 말씀을 지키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하신다 했는데, 그 말씀이 율법 말씀의 행위냐 듣고 믿음에서 나오는 그 말씀의 결과냐, 이렇게 두 가지를 바울 사도가 질문을 하면서 결론을 어떻게 맺느냐. 그러면서 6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이라는 건 듣고 믿은 거죠. 뭔지는 몰라도 말씀인 것 같은데 듣고 믿었다는 거예요. 듣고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7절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그러면서 8절 아브라함의 아들이니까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겠죠. 8절, 이 8절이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자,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그 시간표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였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3000년이 넘은 그 고대 사람입니다. 그때 성경이 미리 알았다는 거예요. 성경이 언제 있었죠? 성경이 언제 있었어요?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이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요한복음 1장 1절을 얼른 떠올리면요, 너무나 쉽습니다. 그건 대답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성경이지 뭐예요. 태초라는 거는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원 이전의 세계입니다. 그때 이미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모세 때 구약 성경, 이제 글로 기록이 된 거고, 또 신약 성경 때 글로 기록이 된 거지, 그 말씀 자체가 글 이전에 이미 성경이라고 해서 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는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렇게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성경의 탄생을 그때 이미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미리 알고 3000년 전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다 해서 지금 5절부터 쭉 나가는 이 믿음, 듣고 믿었다는 거, 아브라함이 듣고 믿었다는 이 듣고 믿은 것의 실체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복의 근원이 되고 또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그랬잖아요. 아까 8절에서. 그 이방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 이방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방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런 얘기죠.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아브라함과 같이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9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게 복음의 근원에 대한 실체를 우리에게 아주 쉽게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믿음의 실체를 우리가 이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그럼 오늘 본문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는 갑자기 복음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연관되는 거냐? 분명히 의와 공도라는 거는 잘은 모르더라도 복음을 그렇게 짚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복음을 믿어서 복의 근원이 됐으니까 의와 공도, 이게 틀림없이 복음하고 관계가 되는 단어예요. 세 개가. 이걸 어떻게 푸느냐. 이게 이제 그야말로 성경에서 가장 깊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깊은 세계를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깊게 들어가지 않고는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지식 가지고는 이거 절대 못 풉니다. 그래서 이제 의와 공도, 특히 이 공도죠, 공도. 공도라는 게 어떻게 복음이 되느냐. 이걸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상당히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그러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우리 영을 깨워가지고, 일깨워가지고 이 부분을 깊게 들여다보지 않고는 이해하기 힘듭니다. 창세기 17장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믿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복음을 믿어서 믿음의 조상이 됐는데, 복의 근원이 됐는데, 그 복음이라는 거를 지금 교회들도 거의 다 모르듯이 당연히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에서 복의 근원이 될 거라고 축복은 받았지만 사실은 복의 근원이 어떻게 되는지는 까막눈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 다니는 교인들도 천국을 가려고 교회를 다니지만 어떻게 천국을 가는지, 어떻게 복의 근원이 되는지 그건 까막눈이잖아요. 복음을 받아들여야지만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얻는 능력이 됨이라. 복음 말고는 천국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생각해야 돼요. 성경을 쫙 연상하면 돼요. 예를 들어 마태복음 25장에 등과 기름. 거기서 등이라는 건 아, 이게 복음이구나. 등이 말씀인데 그 말씀이 복음의 말씀이구나. 말씀은 다 꿰야 돼요. 다 똑같은 하나님 말씀은 하나잖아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걸 태초에 말씀이 계셨느니라고 해서 말씀이라고만 표현했고, 그 말씀을 창세기 18장에선 공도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그게 갈라디아서에서 복음이라고 풀어주셨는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풀었을까요? 아브라함의 입장이 돼보셔요. 3000년 전에 성경이 문자로 기록되기도 전이에요. 그냥 도토리나무 밑에 텐트 하나 치고 살다가 죽은 사람이에요. 그 양반이 어떻게 복음을 알았을까요? 그거를 하나님이 창세기 17장에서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10절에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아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말씀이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할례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가 어떻게 복음이 되나? 성경 이론의 가장 깊은 것들을 지금 오늘 타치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13절. 이 13절이 비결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그래서 언약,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말씀.
복음이 어디 있냐면 너희 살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무슨 행위를 하고 있죠? 할례라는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할례라는 거는 그 양피의 껍질을 잘라내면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던 뭐가 나와요? 속살이 나와요. 그 속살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복음이라는 건 속에 있는 말씀이다. 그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속에 있는 말씀. 이해가 되십니까? 할례라는 게 그거라는 거예요. 양피를 베어내기 전에는요, 그 속살이 안 보였어요. 그런데 양피를 베어내니까 속살이 나왔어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할례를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얼른 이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 속에 뜻이 있구나. 이걸 얼른 아브라함이 캐치를 했어요. 할례를 통해서. 아, 내 언약이 속에 있다. 살에 있다. 그 비워낸 속살, 안 보이던 속살에 있다. 여기서 아, 하나님 말씀은 속에 뜻이 있구나. 이걸 깨달아서 그 속의 뜻을 뭐라고 불러요? 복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8절에서 아브라함은 할례를 통해서 속의 말씀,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이거는 오늘 갈라디아서 아까 3장에서도 6절인가요? 성령 얘기가 나오죠. 성령님이 아니곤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잖아요. 성령 없이 말씀을 받았으면 이런 깊은 세계까지는, 복음까지는 못 들어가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죠. 성령이 오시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성령이 오시면 그 말씀 속에 있는 내용이 우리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할례를 통해서 복음이라는 건 말씀의 내면을 가리키는 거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걸 이제 로마서 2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로마서 2장 28절 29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래서 할례, 이 할례가 이제 육신의 할례 얘기한 게 아니다. 이걸 아브라함은 알았다는 거죠. 마음에 하는 건데, 마음의 할례라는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할례가 살에 있어 그랬잖아요. 그 살을 여기서 뭐라고, 속살이 드러나는 걸 여기서 뭐라고 말했느냐. 말씀의 속살을 여기서 신령에 있고, 신령이라는 단어를 지우세요. 너무 아리까리하게 번역을 해놓는 바람에 헷갈립니다. 이 신령이라는 단어가 원어에 보면 프뉴마, 영에 있는 거예요. 영의 말씀. 영의 말씀에 있고 의문. 의문이라는 단어는 그라마, 칠판에 있듯이 글자적 말씀, 문자적 말씀 이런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시는 액면대로 받아들이질 않고, 그게 의문인데 액면대로 받아들이질 않고 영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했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게 하겠어요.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영의 말씀에 있다. 그걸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63절, 이건 늘 찾아봐야 되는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육의 말씀 아니라는 거죠. 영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살리는 것. 살리는 것이라는 건 맨 끝에 단어 생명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지만 생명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태어날 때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육의 생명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이 영의 말씀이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그래서 생명의 양식, Panis Angelicus, 유명한 성가곡, 생명의 양식, 그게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은 복음인데 생명을 주는 말씀이다. 생명이 등장합니다. 그 생명이라는 단어는 하늘 생명을 얘기하죠. 땅의 생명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땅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서 그걸 가지고 살다가 드디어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영의 가르침, 그 영의 가르침을 골로새서 1장 5절에서는 보죠. 골로새서 1장 5절 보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그래서 이 복음을 예수님은 영의 말씀이라고 설명을 하셨고, 골로새서는 바울 사도가 기록했죠. 바울은 진리의 말씀이다. 그래서 복음은 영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이다. 그렇게 우리가 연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진리가 뭐냐? 하늘나라의 바탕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기준은, 원리는 진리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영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영의 말씀이 하나님 나라의 모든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땅의 말씀, 문자적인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찾아가려고 하니까 그 사이에 엄청난 괴리가 있습니다. 격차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천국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을 가기 위해서는 아까 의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죠. 의. 진리는 하나님 나라의 바탕인데 그 진리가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 시편 85편 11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하강하였도다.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하나님 나라의 아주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의라는 게 뭐냐? 의. 아까 그 생명이 의예요. 최고의 의가 뭐예요? 하늘 생명을 얻는 게 의예요. 그게 승리하는 거예요. 의. 하늘 생명 없이는요, 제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건 천국을 못 가는데 그게 무슨 의예요?
생명이라는 것은 하늘 생명, 죽어서 영원히 누리게 될 그 생명을 받는 거예요. 언제? 살아있을 때 받아야 돼요. 죽고 나서는 그걸 받을 수가 없어요. 죽은 시체한테 생명이 들어가느냐? 하늘 생명이 어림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그냥 이 땅에 생명이나 갖고 살다가 이 다음에 잠깐 심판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살아나게 하세요. 살려주셔가지고 심판받고 지옥 가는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으로 그때는 지옥 가서 비참하게 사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있을 때 복음을 통해서 생명을 우리가 누리면, 하늘 생명을 누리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어요. 그 생명이라는 게 뭐냐? 생명. 그게 의라는 거였잖아요. 진리를 우리가 열심히 추구하면 의는 하늘에서 하감한다. 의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그 의가 바로 사랑이에요. 의가 사랑이라는 것을 안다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 나라 그런 진리 중에, 깨달음 중에 가장 깊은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100만 번을 말해도 사람들은 이해 못해요. 그래서 진리는 사랑을 만들어내는 그런 요소가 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절대가치예요. 여러분 아시죠? 결국은 성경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이게 성경의 목표예요. 뭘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진리를 깨달으면요, 그 진리라는 거는 우리 게 없습니다. 하나님 거잖아요. 그 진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숨겨 있어서 진리를 깨달을 때마다 깨닫는 만큼씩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진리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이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바로 그거예요. 복음 때문에 천국을 가는 게 아니라 복음을 인해서 사랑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하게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살게 하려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도 바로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진리를 통해서 그 누구보다도 아가페, 하늘 사랑을 소유하고 마음껏 누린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의 근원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신앙이 말씀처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모두 이 복음을 향유해서 아브라함처럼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에서도 큰 사랑과 상급을 받는 복된 사람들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